출근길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출동큐티의 진규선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묵상할 말씀은 민수기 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오늘 이 구절 전체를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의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만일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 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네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네 넓적 다리가 마르고 네 배가 부어서 네가 내 백성 중에 저줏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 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 쓴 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 손에서 의심의 소제물을 취하여 그 소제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아멘. 이 길었던 이 말씀은 사실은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어, 가장 어떻게 보면은 주술적인 그런 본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편이 여자가 외도를 한 것이 의심이 들면은, 근데 뭐 증거는 없는데 어쨌든 의심이 들면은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는 뭐 제사장이 모든 재반 의무를 다 맡았으니까 뭐 변호사의 의무도 여기서 이제 감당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어떤 과학적인 방식이 아니라 굉장히 주술적이죠. 굉장히 주술적인 방식으로 뭘 이렇게 뭐 태우고 물에 넣고 그 다음에 그 물을 뭐 마시게 하고, 만약에 정말로 외도를 했으면은 어 여자가 어떻게 좀 이렇게 신체적인 변화, 배가 갑자기 불러오고 넓적 다리가 마르게 되고 뭐 이런 신체적인 변화, 그러니까 저주를 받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런 일이 전혀 없, 없는데 남편이 단지 의심만 하였고 여자가 외도한 사실이 없으면은 오히려 이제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뭐 애를 낳게 한다, 뭐 이런 어떤 뭐랄까 굉장히 주술적인 그러한 내용을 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을 보면서 어 두 가지 생각이 아마 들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너무 이게 뭐 미신적이면서도 어 이게 뭐 실제적인 효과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 거예요. 뭐, 뭐 물을 어떤 물을 마신다 할지라도 그게 뭐 갑작스럽게 사람 신체를 변화를 가져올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어떤 물을 마셨다고 해서 뭐 이제 임신을 할 수 있는 노릇도 아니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게 너무 가부장적인, 너무 남성 중심적인 그런 어떤 뭐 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 두 개 다 맞다고 생각해요. 고대의 종교 문헌은 당연히 굉장히 미신적인 요소가 많이 있고, 그리고 또한 특히 과거 같은 이 이스라엘 종교의 뭐 특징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이제 고대 모든 종교의 특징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너무 굉장히 가부장적인 그런 어떤 문화가, 선입견이 분명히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되는 것은 이런 어떤 미신적인 방식이라거나 아니면 가부장적인 문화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어, 살펴보기보다는 하나님은 왜 이런 법을 세우셨을까? 왜 고대 이스라엘 민족은 이런 법을, 이런 절차를 만들었을까? 이걸 생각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아마도 가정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러한 어떤 하나님의 마음과 이스라엘 민족의 정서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남편이 어떤 그 의심이 생겨서 이제 아내가 외도를 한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어도 곧장 그 남편 마음대로 어 이렇게 마구 아내를 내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굉장히 긴 과정이죠. 어떻게 보면 이런 주술적인 긴 과정을 쭉 나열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공표하는 것은 그만큼 일종의 이제 뭐랄까 그 시대의 어떤 세계관을 반영한 경고를 주는 겁니다. 그만큼 외도는 나쁜 것이다. 가정을 파괴하는 것은 좋지 못한 것이다. 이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 하나님은 가정을 소중하게 여기고 어, 이제 또 가정이 파괴되지 않는 것을 바라는 분일 뿐만 아니라 기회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이 과정을 어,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기억나게 하는 소재 내지는 의심의 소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과정이 끝나기 전에, 그러니까 즉 저주받기 전에 잘못한 게 있으면 빨리 실토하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중에 그 당시 때 사람들은 이걸 실제로 믿었으니까 얼마나 겁이 나겠어요. 정말로 외도를 했으면. 그러니까 빨리 죄를 뉘우치고 잘못했다고 지금 용서를 구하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다른 한편으로는 실제로 이것을 믿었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과정이 끝나고 나면은 당연히 배가 갑자기 불러오거나 넓적다리가 갑자기 확 마르거나 이런 일은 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은 의심을 완전히 풀게 되고 어, 그 아내도 어, 완전한 결, 결백을 이제 입증하게 되니까 부부관계가 훨씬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문제를 단순하게 가정의 평화를 지켜라 이렇게 딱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에 맞는 방식으로 가장 그나마, 왜냐하면 고대에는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지혜로운 방식으로 합리적인 방식으로 의심을 어, 해결해주고 더욱더 그 부부관계가 돈독해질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어, 제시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그리고 또한 이러한 어떤 그 의심과 가정의 위태로운 그 위기를 어, 축복의 기회로 또한 하나님께서는 전환시켜 주셨습니다. 그런 방향을 우리에게 또한 알려주셨습니다.
따라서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과연 우리는 지금 현재 어, 의심 가는 그런 어떤 그 상황 속에서 좋은 인간관계여야만 하는데, 좋은 인간관계여야만 하는데 뭔가 뭐 꼭 부부관계가 아니더라도 뭐 의심이 가거나 아니면 뭔가 이게 좀 찝찝한 뭐 그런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냥 의심하고 루머를 뭐 퍼뜨린다거나 근거 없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지혜롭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겁니다. 어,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것은 주술적인 방식을 배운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에요. 뭐 그리고 가부장적인 그런 어떤 그런 방식을 배우는 게 아니라, 아, 우리가 인간관계가 무언가 지금 소중해야 되는 인간관계가 균열이 일어나는 것 같이 느껴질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인간관계를 맺고 있고, 그리고 또한 그 인간관계 중에서 소중해야만 하는 인간관계인데 무언가 어, 작은 어, 균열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심각한 어, 위기에 있진 않은지 음, 한번 돌아보시고, 이럴 때 여러분 가장 필요한 것은 신중함, 그리고 지혜, 무엇보다도 이 소중해야만 하는 인간관계를 어떻게 회복시킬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저는 어, 만약 여러분들이 어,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지혜를 구하기를 바래요. 그리고 이 문제가 어떤 식으로 해결될지 우리는 뭐 그 과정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적어도 좋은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방향으로 인간관계가 회복될 수 있던 것처럼, 마치 한번 좀 부러졌던 뼈가 다시 붙으면 더 단단해진다고 하죠. 그런 것처럼 인간관계, 여러분들이 현재 마주하고 있는 인간관계도 그런 식으로 혹시나 위태롭거나 위기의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함으로써 좋은 인간관계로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그 경험을 여러분들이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민수기 말씀을 통하여서 의심의 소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소중하게 여겨야 할 인간관계가 위태로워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때로는 의심하고 때로는 실망해서 여러 가지 또한 어, 원치 않는 그러한 사태들로 인간관계가 멀어지거나 소원해지거나 아니면은 끊어질 그러한 위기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잡아 주시고 위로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오해는 풀리게 하시고 잘못이 있다면은 정확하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나 무엇보다도 소중해야 할 인간관계가 우리 가운데 위태롭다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그 모든 인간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가 그러한 회복을 바랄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행복하고 평안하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어, 또 이제 이렇게 일주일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항상 웃, 웃고 그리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출동 큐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여섯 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